자, 다음 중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정수를 수직선상에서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9보다 3만큼 작은 수. 그럼 여기가 5가 있고 6이 있고 뭐 이렇게 계속 이어졌다면 7, 8, 9가 있겠죠. 이 9에서 3만큼 작어. 그러면 하나, 둘, 셋 내려오면 얼마가 돼야 돼요? 여기 6이라는 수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 자, 7보다 마이너스 1만큼 큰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수직선상에 7이 여기 있는데 마이너스 1만큼 내려주다 달라는 거죠. 그래서 얘도 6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보기 3번을 보시면요. 자, 보기 3번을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4보다 10만큼 큰 수, 마이너스 4가 여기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6으로 가죠. 그래서 6 다 지금 같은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4번 말을 좀 잘 이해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2보다 마이너스 8만큼 작은 수라는 것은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떤 수가 있는데, 어떤 수에서 마이너스 8만큼 작은 수를 했더니 뭐가 됐다는 거예요? 2가 됐다는 소리랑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수에서, 우리가 어떤 수에서 마이너스 8을 해줬다는 거죠. 마이너스 8만큼 작은 수. 그래서 6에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6에서 마이너스 8. 하나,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랬더니 6에서 마이너스 8만큼 작은 수를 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지금? 6에서 마이너스 8만큼 작은 수를 했더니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2가 나왔죠, 지금. 그쵸? 자, 그래서 이 말이는, 즉, 다시 이 수가 되는 것은 뭐가 될 수가 있다는 거야? 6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지금? 자, 그래서 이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즉, 6에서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 8만큼 갔더니 뭐가 나왔어, 지금? 마이너스 2가 나왔죠. 그쵸? 그래서 이 말은 어떻게 이해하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보다 마이너스 8만큼 작은 수는 이거 사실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8만큼 작은 수 이렇게 쓰시면 우리 정수의 덧셈 뺄셈 관계에서 마이너스 2가 되겠고 부호가 같으면 우리는 플러스로 고쳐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6이라는 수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정수의 덧셈 뺄셈을 좀 아시면 좀 쉬운 문제였겠네요. 그래서 얘도 같은 말이고요. 자, 보기 5번도 그러면 정수의 덧셈 뺄셈으로 구해보시면 8에서 마이너스 2만큼 작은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만큼 작은 수, 그러니까 빼줘야 되겠죠. 그러면 얘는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우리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를 가지면 우리는 8 더하기 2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10이 되네요. 이 수는, 그래서 5번은 10이 되고 나머지는 다 6이 되더라라는 거고요. 그럼 이 보기 2번도 우리가 뺄셈 관계, 덧셈 뺄셈 관계로 보시면, 자, 7에서 큰 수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 해주면 이게 6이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얘가 6으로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이 이야기. 그렇죠? 아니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수직선상의 관계를 이용하셔도 좋겠습니다.